또 여기 보시면 그전 수박들 한번 수확을 했고요. 그 이후에 이렇게 많이 달리더라고요. 또요. 한번 수박을 제대로 키우고 다시 얘들이 이렇게 잘 자라서 또 열매를 이렇게 달고 있어요. 보시면 맞은편에는 오이인데 오이도 어마어마하게 잘 자라요. 막 이렇게 잘 자라서 백다다기 많이 수확을 했습니다. 지금 이 수박들 보이시죠? 수박이 2차로 많이 달고 있어요. 장마 기간이라 맛은 좀 덜 하더라고요. 그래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서 한번 수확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이도 마찬가지로 순차적으로 계속적으로 심어서 오이를 말려서 장아찌도 담고 김치도 담아서 먹고 있습니다. 이쪽 옥수수는 거의 끝나갈 무렵이고, 그 전에 고라니들이 와서 많이 먹었던 자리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이제 옥수수대가 노랗게 갈색으로 변하고 말라가고 있네요. 보시면 알이 깡깡이 찬 것 같아요. 아주 약간 덜한 것 같습니다. 이게 검정색으로 완전히 말랐을 때, 또 손으로 눌러봤을 때, 깡깡했을 때 수확하시면 되는데 하루 이틀만 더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쪽에도 수박이 있는데 이쪽에는 장마 기간에 물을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많이 이렇게 말라죽고 수박 열매도 달긴 했는데 이렇게 작고 잘 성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쪽 수박은 거의 끝나갈 무렵이고요. 여기 참외밭은 더 그럽니다. 이쪽 참외밭은 완전히 전멸이에요. 장마 기간에 물습해를 정확히 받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막 줄기에 썩은 냄새도 나고 이쪽이 물이 좀 잘 안 빠진 것 같아요. 이쪽 수박도 마찬가지입니다. 들깨는 들깨잎 원 없이 다 먹습니다. 이쪽에도 최근에 약간 병이 와서 유기농 농약을 살포해줬는데 잘 자랐고요. 아이고, 왜 들깨 몇 그루만 심어도 잎 따먹는 것은 원 없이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맞은편에 가지나무가 또 이쪽 가지가 많이 열려요. 가지치기를 계속적으로 해서 나무처럼 키워서 잘 따먹고 있고요. 이 토마토도 이쪽이 물이 많은 데라서 잘 안 된 것 같아요. 양배추도 물습해를 받아서 많이 죽었습니다.
리얼 담양농부의 밭입니다. 이 방울토마토도 거의 다 물스프레이를 받아서 죽었고요. 이쪽에 고추인데 이 고추가 주렁주렁 고추라고 해서 모종을 심어봤는데 잘 자란 것 같은데 이쪽도 마찬가지. 농약을 안 쓰다 보니까 이렇게 병충해도 많이 오고, 이 고추 같은 경우는 빨갛게 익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잘 풋고추로 먹는 것 같고, 이쪽에는 가지가 어마어마합니다. 엄청 많이 땄어요. 딸 때마다 아래 가지도 그 다음에 잎도 솎아주고 있는데 가지가 엄청 많이 열립니다. 이쪽은 참깨인데 참깨가 비바람이 많이 넘어갔었어요. 참깨 같은 경우는 특별한 약도 안 했고요. 노린재만 방지해 줬는데 이렇게 잘 자랐어요. 한 두세 개 정도 꼬투리가 말라서 벌어지면 수확하면 되고요. 최근에 좀 수확해서 말려놨습니다. 별 병충해도 없이 참깨가 잘 자란 것 같아요. 노린재만 방지하면 완전히 풀숲입니다. 저희 밭은 제초제 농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 풀숲이 돼버렸는데요. 이쪽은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도 비교적 잘 자랐는데 풀이 많이 났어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예초 작업을 했는데 이렇게 모르겠어요. 이쪽에 보면 처음 만들 때 제 맞은편 쪽은 제가 고구마 전용 비료를 하고 땅을 만든 다음에 고구마를 심었는데 이쪽은 약간 퇴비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자라서 장마 기간에 제가 이 아래쪽 줄기를 다 쳐버렸습니다. 시험을 해보려고 어떻게 고구마가 잘 열리는지 한번 시험해 보기 위해서 이쪽은 많이 쳐버린 고구마 순이고요. 이쪽은 거의 고구마 순을 정리 안 한 곳입니다. 맞은편에 대나무나 칡넝쿨이 우거져서 고라니들이 와서 많이 이렇게 뜯어먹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런 데가 이렇게 고라니가 뜯어먹는 자국, 머리만요, 이파리를. 이쪽에 고추를 이까지 종류를 심었는데 비교적 잘 자랐습니다. 농약을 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자랐고요. 저는 방제로 유황을 많이 해줬습니다. 이쪽에는 호박 줄기가 많이 펼쳐 나오네요. 이쪽에는 풀이 많이 나서 많이 수확을 못했습니다.
좀 아까운 공간이에요. 이쪽을 보시면 여기도 풀이 많은데요. 수박을 가운데 심어놔 가지고 채취 작업을 많이 못했어요. 예초기를 해야 되는데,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고구마 전용 비료를 하고 심었는데 많이 고구마가 달릴 것 같아요. 필요 없는 줄기들이 많이 번지지 않았고요. 이렇게 가지런하니 잘 성장하고 있더라고요. 그 전에 반대편 고구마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도 구근이 이쪽이 더 많이 형성된 것 같아요. 이쪽에 보시면 수박도 있는데 풀이 엉망입니다. 지금까지 담양농부의 유기농 밭을 소개해 봤습니다. 그래도 안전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. 많이 수확해서 필요한 만큼 먹고 지인들하고 많이 나눠 먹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담양농부의 유기농 텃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담양농부였습니다.